요즘 지역의 각 단위 농협에서는 쌀 수매가 한창인데요. 애써 기르고 수확한 쌀을 내다 파는 지역 농민들은 수매량도 수매량이지만 농협 수매 가격마저 기대치에 미치지 못해 시름이 깊습니다. 이에 자치단체들도 지역의 쌀 소비 촉진을 위해 거들고 나섰습니다. 김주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양시 광양읍의 한 농협 종합 미곡 처리장입니다. 지역 농민들로부터 수매한 원료곡들이 저장고를 빽빽히 채우고 있고 야대까지 쌓여 있습니다. 올해 광양 지역에서 수확된 햅쌀은 평년 수준에 비해 십 퍼센트가량 늘어난 팔천팔백여 톤. 하지만 농민들은 풍작을 이루고도 시름이 깊습니다. 정부와 지역 농협 수매량이 전체 삼천구백여 톤으로 수확량의 절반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농협의 잠정 수매 가격까지 전년 대비 칠천 원이나 떨어진 사십 킬로그램 한 가마에 사만 칠천 원에 그칠 것으로 예상되면서 농민들은 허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비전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농가 부채는 연말 되면 또 갚아야 되고, 전체적인 면에서는 작년에 평년에서 수입은 계속 떨어져 가고 있고 물가는 오르고, 그 부분이 지금 굉장히 힘이 듭니다. 농촌에 살았던 것이 참 후회가 돼요. 지금 저희는 오로지 땅만 파고 몇십 년 산 것이 후회가 됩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자치단체도 지역 쌀 소비 촉진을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광양시는 올해 예측되는 쌀 잔량 천팔백여 톤의 소비처를 확보하는 데 행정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외지에서 들어오는 쌀을 삼분의 일로 줄이자. 이렇게만 하더라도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쌀은 전량 소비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다량 소비처에서 외지 반입쌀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를 저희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한해 쌀 풍작을 이루고도 수입 개방 등 외적 요인으로 결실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지역 농민들. 자치단체 차원의 지역 쌀 소비 촉진 운동이 어느 정도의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제일 호 국가정원인 순천만 정원에 람사르 동아시아 지역센터가 들어섭니다. 순천시는 경남 창원에 설치돼 운영되고 있는 람사르 동아시아 지역센터가 내년부터 순천으로 이전돼 센터를 국가정원 국제습지센터 건물에 설치하고 다음 달 환경부와 협약을 맺은 뒤 내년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람사르 동아시아 지역센터는 동아시아 열일곱 개 나라의 람사르 협약 이행 업무를 담당하는 기구로 지난 이천팔 년 창원에서 람사르 총회를 개최한 뒤 경상남도 산하기구로 유치했지만 센터의 독립적 운영에 대한 람사르 사무국의 요청에 따라 환경부가 공모 절차를 거쳐 순천시를 협약 체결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여수세계박람회 사후활용추진위원회가 오는 이천십칠 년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를 여수에서 개최하는 방안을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여수세계박람회 사후활용추진위원회와 동서창조포럼은 오늘 열리는 세미나에서 기후변화 문제에 대한 관심과 국제적 대응 상황을 알리고 이천십칠 년 제이십삼 차 당사국 총회의 여수 유치 가능성을 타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사후활용추진위원회는 기후보호 시험도시인 여수에서 박람회장을 활용해 당사국 총회를 유치하면 관련 국제회의와 산업기술전, 학술회의 등을 통해 삼만여 명의 국내외 인사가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며 여수를 국제도시로 도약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벌써 이십오 년 전이죠. 고흥만 방조제는 지난 천구백구십 년부터 공사를 시작해 이천팔 년에야 준공됐는데요. 그런데 이 방조제 때문에 주변 양식어장이 피해를 입었다는 판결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권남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길이만 이 점 팔 킬로미터에 이르는 고흥만 방조제. 당시 간척이 이뤄지면서 방조제 안엔 축구장 천사십 개 규모의 담수호가 생겼습니다. 고흥군은 농업 용수를 대거나 수위 조절을 위해 수시로 배수 관문을 열어 담수를 흘려보냈는데 주변에서 새꼬막 등을 양식하던 어민들은 이런 민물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물을 담아놨다가 한 번에 막 타버려요. 그리고 그 민물고기가 많으니까 그것이 생산 안 할 수가 없어요.
최근 서울중앙지법은 방조제 주변에서 양식어업을 하던 어민이 낸 손해배상 소송에서 정부와 고흥군은 일억 팔천여만 원을 배상하라며 어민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고흥만 방조제에서 배출된 담수가 주변 양식장까지 흘러가면서 수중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쳤고 이는 생산량 감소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고흥군은 항소를 검토하고 있지만 앞선 판결 역시 사실상 어민들의 승소로 이어져 뒤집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현재 고흥 지역 열 개 어촌계 등이 정부와 고흥군을 상대로 제기한 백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에서도 어민들이 일 심과 이 심에서 잇따라 일부 승소하고 있습니다. 고흥만 방조제 담수 피해를 둘러싸고 관련 소송이 팔 년 넘게 계속되는 가운데 이어질 대법원의 최종 판단에 따라 거액의 피해 보상 여부가 결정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권남기입니다.
바다 생태계의 가치와 바다숲 조성의 필요성을 짚어보는 여수엠비씨 특별기획 바다숲 생명의 터전이 오늘 낮 열한 시에 앙코르 방송됩니다. 이번 다큐멘터리에서는 해양 생물들의 터전이 되는 바다숲의 중요성과 기후온난화에 따른 생태계 변화를 되돌아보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국내와 해외의 바다숲 조성 사업이 소개됩니다. 특히 해조류와 해초류 군락을 비롯해 다양한 해양 생물의 생생한 모습을 담은 수중 영상이 공개될 예정이어서 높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여수 산단의 국세 일부를 지방세로 환원해달라는 주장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산단 업체들이 정부에 내는 세금에 비해 여수시에 내는 세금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김종태 기자입니다.
석유화학 업체가 밀집해 있는 여수산단. 이들 업체들이 매년 나라에 내는 세금만 사조에서 오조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수시의 지방세로 납부하는 금액은 고작 사백억 원 수준. 국세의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여수시가 도로 보수 등 산단 관리에 투입하는 비용만 매년 사백억 원 이상 되는 것을 따져보면 지방세가 그대로 산단 관리에 들어가는 셈입니다. 때문에 산단 업체들의 각종 재난사고와 환경오염에 효과적으로 대처하려면 지금의 지방세로는 어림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수시가 최근 산단 국세의 십 퍼센트를 지방세로 환원해 줄 것을 요구하고 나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국세 일부가 지방세로 전환된다면 산단 관련 도로 관리나 보수 비용뿐만 아니라 환경의 관리에 필요한 비용에 대한 여수시의 예산 부담이 줄어들어 그 산단 업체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수시는 그동안 국가산단이 위치한 울산 서산시와 함께 지방세 환원을 정부에 꾸준히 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번번이 다른 자치단체와의 형평성을 이유로 거부했습니다. 다만 여수시의 계속된 요구에 최근 정부가 한 발 물러서 국가산단 기반시설의 유지 보수 비용의 일부는 국가가 지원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담은 새로운 법률안 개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수산단과 자치단체 간 상생 발전 방안을 다각적으로 모색하고 있는 요즘. 당분간 지방세 환원을 요구하는 여수시의 목소리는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태입니다.
전라남도 출연기관인 전남생물산업진흥원에서 각종 비리가 잇따라 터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감시와 견제가 허술한 도 출연기관의 방만 경영이 다시 한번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전남생물산업진흥원 소속 기관인 생물방제연구센터입니다. 생물방제 기술 개발과 친환경 농자재 생산 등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찰은 각종 비리를 저지른 연구원 세 명을 적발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십 년부터 장비 납품과 연구기술 이전을 대가로 업체로부터 수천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의 수사를 지켜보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진흥원의 어떤 그 종합적인 결정에 따라서 뭐 징계가 된다면 그런 절차도 가야 되지 않는가.
전남생물산업진흥원의 또 다른 기관인 나노바이오연구원에서도 올 초 납품 비리가 발생했습니다. 수십 명의 연구원이 관련돼 있었습니다. 전남생물방제센터 비리가 제이의 나노바이오연구원 사태로 확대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구원들이 업무 추진 과정에서 금품을 수수하는 등 전남도 산하 출연기관들의 방만한 운영이 일부 확인됩니다.
지난 이천이 년 전남생물재단으로 출범한 전남생물산업진흥원은 식품산업연구센터 등 일곱 개 기관이 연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생물산업을 지역 전략산업으로 육성한다며 연간 삼십사억 원의 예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남생물산업진흥원의 일 년 전체 예산은 삼백억 원에 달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
한중 정율성 동요제가 올해 두 번째로 중국 현지에서 열렸습니다. 평화의 메시지를 담은 정율성 선생의 노래를 통해 한중 양국의 어린 학생들은 하나가 됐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세 시간의 비행 끝에 중국 장사에 도착한 전남의 한 초등학교 합창단. 낯선 땅에서 두려움도 잠시, 아름다운 멜로디가 중국 현지에 울려 퍼집니다. 관객들은 박자를 맞추기도 하고 공연의 순간을 추억으로 담았습니다. 광주 출신의 정율성 선생을 기리기 위한 두 번째 중국 공연이 성공리에 개막됐습니다.
呃，我印象最深的就是韩国的孩子是很活泼的，是很友好的，而且他们的民族服装是很鲜艳的，嗯，给我的感觉就是特别的棒。
이번 공연에 참가한 팀은 광주 엠비씨가 마련한 제이의 정율성 동요합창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한 순천 풍덕초등학교 학생들입니다. 중국의 두 개의 학교도 함께 참가해 한 시간 삼십 분가량 진행된 첫날 합동공연에서 어린 학생들은 정율성 노래를 함께 부르며 우호를 다졌습니다. 특히 중국의 아리랑인 모리와를 합창하는 끝무대는 하나됨을 위한 공연의 백미였습니다.
설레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 더욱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잘해서 약간 기가 죽었는데도 열심히 했어요.
무엇보다 정율성 선생의 외동딸인 정소재 여사가 참석해 합동 공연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呃，这孩子们是一个国家的未来，所以他他呃以那个为孩子们呢写很多歌，然后由他家乡的来的孩子们来演唱，那就我觉得就更感动人。
정율성을 매개로 한 이틀째 공연은 천육백 석 규모의 중국 후난 대극장에서 펼쳐질 예정이어서 한중 우호 관계가 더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후난성 장사 제일중학교에서 엠비씨 뉴스 송정근입니다.
전남 지역의 제조업 종사자가 증가하는 고용지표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는 전남 지역 제조업 고용이 십칠 년 만에 이 개월 연속 십만 명을 회복하고 이십사 개월 만에 실업자가 만 명대로 감소하는 등 최근 육 개월간 고용지표가 전반적으로 개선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고용률도 육십이 점 칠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으며 실업률은 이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거문도에서 수정란 채집을 통해 성공적으로 사육 중인 어린 참다랑어 대량 생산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 제주수산연구소는 지난 팔월 여수 거문도 가두리에서 국내산 참다랑어 어미에서 산란한 수정란 이십오만 사천여 개를 제주도로 옮겨 사육한 결과 초기 대량 폐사 위기를 넘겨 오에서 칠 센티미터급 어린 참다랑어 이천여 마리를 생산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수산연구소는 참다랑어가 올 겨울 폐사 없이 성장해 내년도에 완전 양식에 성공하면 오천억 원 규모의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전라남도가 동부권 버스정보 시스템 구축에 나섭니다. 전라남도는 국토교통부의 전국 자치단체 버스정보 시스템 비아이에스 구축 사업 공모에서 동부권이 선정됨에 따라 국비 지원을 받아 내년 말까지 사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모습이고요. 제주도 동부지방에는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서울에도 오전 중에는 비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